분전도 무시무시하구나. 채팅 보다가 죽었네요. 분전도 무시무시하구나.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어습이란다. <laughs> 아유, 갑자기 왜 어습이야. 그냥 별궁 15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모도사의 비리를 낱낱이 파헤치는 사사계를 쓰려고 했는데 걸렸구만. 네, 그런데 방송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마침 잘 오셨어요.
이게 방송하게 된 계기가 정말 단순해요.
오늘 밤 귀족들이 모여서 대마법학자를 기릴 거예요.
이게 게임을 하다가, 잠시만요. 장난입니다.
첩자들의 보고에 따르면 엘리사님도 참석한다네요.
엘모님. 게임을 하다가, 가끔 제가 새벽에 게임할 때도 좀 많이 있었거든요.
힘의 균형에서 떨어진 그녀를 상대할 절호의 기회가 될 테죠.
근데, 새벽에 게임을 하는데, 좀 이게 혼자 게임하게 되잖아요, 새벽에.
우리는 옆쪽의 적을 발견. 정령이 보는 눈이 너무 많네요.
저기 엘모 누나나 뭐 수아르즈님이나 대부분 다 저녁 게임하는 사람이라 새벽 같은 경우 혼자 하게 되는데, 너무 쓸쓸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방송을 제가 트위치로 방송을 보게 됐는데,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방송에 얘기도 하고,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방송으로 얘기도 하고, 같이 세기도 가고 하시는 모습이 정말 부러운 거예요.
대마법학자를 없앨 절호의 기회예요. 행운을 빌게요. 황혼 감시자가 파티의 경비를 서고 있는 거예요. 눈에 띄지 않게 접근하는 게.
시청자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재밌게 게임도 하니까, 그리고 시청자분들이랑 세기를 가는 것도 굉장히 이게 부럽더라고요.
가면서 비전 공허를 비워야 해요. 하수인들이 경보를 울리지 못하게
그래서 나도 저렇게 시청자분들이랑 방송을 하면서 게임을 하게 되면은 시청자분들이랑 게임도 같이 할 수 있고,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라 좀 다 같이 하는 게임, 이런 게 되겠구나, 이렇게 싶어서, 저는 제가 뭐 유지스님도 몇 번 들으셨겠지만, 제가 뭐 방송하다가 주차를 못 하시는 분들이나 혹시 아니면은 저랑 세기 가고 싶으신 분들은 뭐 귓말을 주시면은 제가 귓말을 주시면은 같이 세기를 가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예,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제가 원래 방송을 하려고 했던 그 목표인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방송, 예, 저도 재밌고 시청자분들도 재밌고, 예, 그런 방송을 만들고 싶어서, 예, 계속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방송하게 된 계기도, 예, 그렇게 게임을 하고 싶기도 하고요, 저도.
유지스님도 제가 악사라 가지고 같이 세기 도는 게 좀 힘들 수가 있는데, 양꾼으로 오시면은 같이 세기도 돌고, 예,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전 딜하는 법부터 배워야 할 듯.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딜하는 법은 금방 익히실 거예요. 딜하는 법은. 그거 딜 사이클만 익히시면은 어려운 게 아니라서 어느 스킬이 우선순위인지만 딱딱 맞게끔 하시면은 충분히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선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딜하는 거. 그렇다고 제가 딜을 잘한다는 것도 아니고. 일단 스턴 넣을게요. 그래서 저는 얼른 시청자분들이 저랑 같이 세기를 가는 그런 방송이 그런 안정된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글로벌로 세기를 다니는 것보다 시청자분들이랑 세기를 가면은 더욱더 소통도 하게 되고 더욱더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자, 기공분이 계시니까 저는 속박된 마력을 타겟팅 잡을게요. 자, 안광, 칼춤. 자, 저거 피해야겠죠, 저거. 진압의 일격을 피해주시고, 자, 다음 속박된 마력. 역시 전함 새날은 갑이네요. 네, 칼춤. 칼춤이 경로가 없었네요. 칼춤 쓰고 피조물을 계속 때려줍시다. 자, 피조물 빠르게 잡아주도록 갑시다. 뒤에 경비병이 나왔네요. 저거 왜 나온 거지? 자, 타겟팅이 이제 저한테 오네요. 타겟팅이 계속 바뀌는데, 자, 스턴. 일단 스턴으로 탱커님 오실 때까지 시간 좀 버텨주고. 살았네요. 탱커님 오셔서.
분전도 무시무시하구나. 아, 채팅 보다가 죽었네요. 분전도 무시무시하구나. 그러게요. 분전도 무시무시하네요. <laughs> 덜덜 덜덜. 순간 겹쳐졌나봐요. 겹쳐졌나봐요. 덜덜. 자, 이거 바로 일어나면 안 돼요. 지금 일어나시면 됩니다. 지금 일어나서 음식을
10, 9, 8, 7, 6, 5, 4, 3, 2, 1.
하나라도 만들어. 하나라도 만들어. 자, 물약 먹고 유망으로 바꾸고, 블러드 크리 있네요, 다행히. 자, 블러드 크리 있으니까 여기다가 1, 2다리 던져주고 안광, 네, 칼춤,
잠시 후 쫄 등장.
칼춤. 자, 탈퇴 준비. 네, 탈퇴. 그 다음에 칼춤 쓰면서 피합시다. 자, 저거 차단 볼 준비하고,
계속 점프.
자, 점프. 자, 칼춤. 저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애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칼춤 쓰고. 자, 탈퇴가 5초 남았네요. 5초 뒤에 안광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피해주고, 저거 맞으면 한 방이에요. 아, 안광 괜히 썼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갑시다. 그 다음에 라돈. 밤녀 때까지는 분전이 대세였는데, 이게 그거 뭐냐, 언제부턴지 모르겠는데 살게 나와서부턴가 그거 그 무전이 대세로 바뀌었더라고요. 원래 밤녀 때까지는 분전이 대세였어요. 그 영혼의 외풍 들고 그 딜하면은 장난 아니었어요 그때. 자, 피해주시고. 자, 신문관 눈폭풍 위주로 보시면 돼요. 눈폭풍 때 스턴 한 번씩만 넣어주셔도 충분히 생존율이 높아지니까, 이거 걸리는 시간은 이 시선은 뭐 차단기로 차단하시면 되고.
차단하세요.
그 지역을 음녀의 방법을 하나씩이라면 그대 상대가 되지 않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스턴, 아, 비격 괜히 썼다. 눈폭풍 때 스턴.
제 생각도 정확합니다.
뭐야, 2등이 탱커님이신데? 아, 글레이브. 뭐야, 이거 같이 잡으시네요. 아, 그러면 숙적을 어떻게 써야 되냐, 이거. 아, 나 지금 이거 라돈이 아니구나. 아, 망했다. 원래 여기 그거 안광 계속 써야 되는데 라돈으로 안 바꿨구나. 아, 이 멍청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이, 멍청이 라돈으로 바꾸지도 않고 뭐 한 거야.
대상이 없습니다.
아, 이런 멍청이 같으니라고. 자, 집행자 원래는 이거 안광 쿨이 있어야 되는데 쿨이 없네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거 처음에 피해줘야 돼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집행자를 잡도록 합시다. 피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그래도 저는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제 방송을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는 분이 계신다는 거에 전 정말 만족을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근데 죽을 것 같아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빠져요. 빠져, 빠져, 빠져. 일단 빠져. 자, 안광. 자, 칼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바깥쪽 방향으로 피하셔야 돼요, 이거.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아, 이거 치명 왜 이렇게 안 터져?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칼춤. 자, 칼춤 한 번 더. 아, 칼춤이란다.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홍격. 자, 그 다음 칼춤 한 번 더. 이거 치명 망했는데? 자, 이쪽으로 빠져줍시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칼춤. 자, 괜찮아요. 딜이라는 게 잘 나올 때도 있고 못 나올 때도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있고 그런 거니까 괜찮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 라돈으로 갈아 껴주고, 무리 때는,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렇게 있어가지고 무리 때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바로 여기 떴었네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오자마자 이거 지금 설마 이거 실화냐? 자, 안광으로 버텨줍시다. 칼춤 쓰고, 자, 도망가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전율이네요. 자, 칼춤 쓰고, 일단 어습 동영상으로 동시 시청자 20명 만들어 봅시다.
대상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됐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동시 시청자 20명만 돼도 제가 원하는 그 시청자분들과 세기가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분해강선. 근데 이 어습 동영상이 이게 많은 분들이 봐주셔야 돼가지고 이게 와우 인벤에 올려도 홍보 효과가 어느 정도 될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네요. 그거는 좀 홍보 효과가 좀 잘 되면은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실 텐데, 이게 지금 제가 이거 영상들을 어떻게 홍보해야 될지 지금 감이 하나도 안 잡히고 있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저 실시간 방송 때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은 시청자분들과 세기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자, 일단 음식을 이거 끝났죠, 쿨. 음식 쿨 끝났으면 일단 하나라도 만듭시다. 하나라도 만들고 일단 전율이네. 전율이니까 좀 참고. 자, 일단 안광, 칼춤. 야, 역시 전투의 함성에다가 새날 발톱을 돌리면은 아, 딜이 어마무시한다.
사정거리.
칼춤. 자, 지옥 사냥개 마무리. 이거 피조물 잡고 가시겠죠, 이거? 아, 내가 딜이 꼴등이네. 제가, 아, 맞다. 여기서 이거 숙적 돌렸어야 되는데, 아, 이거 깜빡했네. 그래서 이거 다른 생각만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면 홍보 효과가 날까, 이거 이 생각만 계속하고 있어서, 아, 이거 잡생각을 하느라, 딜도 망하고, 아, 큰일 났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오른쪽 먼저 잡으시는 게 좀 편하지 않을까요? 이것 때문에. 일단은 뭐 탱커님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냥 1, 2다리 안광, 네, 칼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칼춤 한 번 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를 잡으시네요. 자, 안광 한 번 더. 그 다음에 칼춤, 흘리기 차단. 차단이 제가 쿨이었네요. 한 1초 남았었던 것 같아요. 분명 눌렀는데 쿨이 안 돈 거 보니까 쿨이 좀 남아있었나봐요.
좀 더 가까이 가야
차단하세요.
자, 여기다가 숙적을 걸어줄게요.
합니다.
그 다음 위망으로 바꿔주고, 지금 위망으로 바뀌어있죠. 피해주고 위망으로 바뀌어있네요. 안광 한번, 그 다음에 칼춤. 자, 이거 뒤로 쭉 빼셔야 되는데, 그럼 일단은 댕강기 하나 눌러주고, 아, 잠깐, 이거 큰일 났다.
사정거리에서
일단 스턴 한방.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일단 이거 피하고, 제가 스턴이 없거든요 지금. 자, 일단 팝업만 합시다. 팝업 한다는 생각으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갑시다. 일단 음식부터 먹어줄게요. 자, 음식 먹고, <clears throat> 자, 얘를 땡겨와야 되는데, 제가 돌아가기 전에 땡겨와야 돼요, 얘를. 도발 쓰세요, 도발. 나이스. 나 이거 악마의 이빨 한 번만 썼는데 왜 나한테 오그리 튀어? 칼춤, 1, 2다리. 칼춤. 자, 충격파죠. <clears throat> 자, 안광 한 번 더. 경로 낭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쓰는 이유는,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제 개인적인 머리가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쓴 거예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얘네도 스턴 걸리나? 아, 스턴 걸리네요. 스턴 했으면 다시 안광. 그 다음에 칼춤. 자, 칼춤 한 번 더. 자, 무딜로 이거 잡아주면 되죠, 얘네는. 자, 칼춤 한 번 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어차피 얘네 이걸로 퍼센티 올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면은 네임드한테 갈 수 있으니까, 예, 이걸로 퍼센트를 올려줄게요. 칼춤. 자, 먹고 그 다음 안광, 그 다음 칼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겠네요. 한 마리만.
대상이 없습니다.
자, 갑시다.
저쪽으로 가시네. 여기서는 라돈을 끼시는 게 좋아요. 별궁 이넴은 라돈을 끼시는 게 좋아요.
5, 4, 3, 2, 1.
다 안 오셨는데? 물약 먹고 최대한 이상 노리시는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자, 숙적이 있죠. 자, 차단 준비. 차단 준비. 차단, 바로 차단. 그리고 뭉쳐주세요. 이제 차단 보면은 뭉쳐야 돼요.
바닥 조심.
자, 여기다가 안광, 그리고 칼춤. 자, 임프 잡으면은 임프 잡아서 나오는 구슬을 이용해서 공격력 증가 버프를 받아줍시다. 그 다음에 칼춤. 1, 2다리 같은 경우는 다음 임프 때 쓸 거예요. 왜냐면은 숙적 효과를 받고 1, 2다리를 쓰는 게 더욱더 효율이 좋으니까 효율 좋게 이렇게 해서 쓸게요.
바닥 조심.
그 다음에 안광. 내면의 악마까지 터져줬네요. 다행히. 자, 차단 준비. 차단 준비하세요. 맹렬한 화염 다음에 차단이 올 거거든요. 차단 준비. 차단 보고, 아, 이거 바닥이 이제 나왔네요.
바닥 조심.
다행히.
사정거리에서 벗어나세요.
자, 지금 안광. 근데 이거 저기 반대로 가려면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최대한 갑시다.
지금까지는 아주 잘하셨어요.
불타는 군단의 첩자가 파티에 참석했다는 첩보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눈에 띄지 않게 파티에 참가해야 하니 강력한
수단을
자, 2층을 돕시다, 제가.
마법으로 변장시켜드릴게요.
대화해보면 첩자의 정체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귀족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만들어드리죠.
괜한 사람을 협박해서 시선을 끌지 말고.
자, 2층 돌면서 최대한 어두운 색 조끼, 그리고 짧은 소매. 냥꾸님 저거 하시는 것보다 저희 오른쪽 밑에 말 좀 걸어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여기네요. 뭔 딜이야 이거. 엘렐. 자, 이쪽으로 가겠네요. 자, 이쪽으로 간 다음에 그 흉측한 게렌스를 잡아줍시다. 아, 이거 나 변신하는 거 너무 싫은데, 이거. 이거 변신하는 거 이거 엄청 안 좋아요, 이거. 막 이거 막 버그 걸려가지고 막 움직임도 이상하고 변신하는 거 저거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저거. 아!
자, 이제 거의 다 왔죠. 얘가 거의 다 왔을 텐데, 여기 와 있네요. 아마 저는 이거 별궁이 오늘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좀 그래가지고, 내일도 새벽 일찍 그거 일이 있어서, 원래는 없을 거였는데, 갑자기 예기치 못한 게 이게 생겨버려가지고, 정말 시청자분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아마 방송을 쉴 수도 있고요. 근데 확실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아마 쉴 것 같아요. 네, 모레부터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칼춤. 자, 안광 한 번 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칼춤. 자, 칼춤 한 번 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이거 죽고 계시네요. 2상은 안 되고, 1상은 충분히 하겠네요.
이제 열쇠가 있으면 발코니로 가는 문을 열 수 있어요.
벌써 떠나셔야 합니까,
엘리산드를 끝장내러 가세요.
자, 이거 템을 바꿔주고
대마법학자?
적들이 다가오는 순간에 내가 시시한 귀족들과 잡담이나 하며 시간을 낭비할 것 같으냐. 저길 봐라. 우리만 있는 게 아니다.
말도 안 돼. 경비병이 침입자를 통과시키진 않았을 텐데.
기다리겠습니다, 엘모님.
또 실패했구나, 멜란드루스. 이번엔 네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이 외부인들을 제거해라. 난 밤의 요새로 돌아가겠다.
그래도 내일 영상은 충분히 오늘 한 거 올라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3.
때가 됐구나.
뭐야, 나 이거 뭐야?
빨리 끝내주마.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나 물약밖에 안 먹었는데.
바닥 조심.
일단 이거 잡고 나서 죄송하다고 할게요. 저도 왜 애드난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뭐 때문에 애드난 거지, 지금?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잠시 후 광역 피해.
막을 순 없다. 네 죽음을 앞당겨주마.
자, 빠르게 잡읍시다.
바닥 조심.
안광 쿨이 왔네요. 안광을 쓰고, 그다음에 칼춤.
네 죽음을 앞당겨주마.
사정거리에서 벗어나
구슬 좋아, 구슬 좋아.
잠시 후 광역 피해.
조각나라.
칼춤 쓰고, 자, 칼날 쇄도죠 또.
바닥 조심.
자, 여기서 안광. 그 다음에 홍격을 계속 날려줍시다.
자, 칼춤 쓰면서 앞으로 가고 여기다가 1, 2다리.
잠시 후 광역 피해.
자, 딜 200만 육박하고 있죠 지금. 예, 구슬이 잘 터져서 그래요.
대상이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열기용의 다리 보호고 915 가죽다리 나왔고요.
오늘은 대마법학자를 처리할 기회가 없었지만 언젠가 때가 오고 조만간 빚을 갚을 다른 방법을 찾게 되겠죠.
그리고 920 사슬머리, 915 황금가슴, 별빛센 나왔네요. 920 비전유물 성물. 저는 915. 오늘 템 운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네요. 저요. <laughs> 이럴 때는 혼수 하나씩 드려야 돼요. 혼돈 수정이 어딨냐? 네. 괜찮습니다. 자, 귀환을 타고.